다음 화면이요. 그 다음이요. 자, 그러면 이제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지느냐? 과거에는 영토 확장에만 관심이 있었는데 오늘날은 그렇진 않고요. 거기에 플러스 경제적 요인이 같이 들어갑니다. 왜? 모든 일은요, 돈이 필요합니다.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경제적 발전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 중국은 지금도 해군력으로는 미국을 못 이겨요. 하지만 중국은 장기적으로 어떤 계획을 세우냐면 저기 주황색으로 1도련선, 2도련선이라 써놨는데 저게 자기네들이 그 군사적으로 관할할 수 있는 영역으로 군사력을 저만큼 확장시키게 되는 개념이 있어요. 물론 저 안에 들어가면 그 국가는 속국이 됩니다. 그것까지도 포함을 시켜서 지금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잘 아시겠지만 남중국해 문제 여러 개 많이 나오는데요. 이게 도대체 그 해군으로 싸워서는 이길 수가 없으니까 저 남중국해나 이런 데 있는 여러 그 무인도 섬을요, 세멘트를 부어가지고 인공섬을 만든다면 거기다 미사일기를 짓고 있습니다. 지금 벌써 한 10개 정도 만들어 놨어요. 계속 만들고 있어요. 왜? 섬은 가라앉지 않지 않습니까? 미국의 옛날 때 맥아더 장군이 그 타이완을 가라앉지 않는 항공모함이라 그랬죠? 그걸 지금 만들고 있는 겁니다. 남중국해에다가. 그럼으로써 그 중국이 수출이나 수입을 하는 그 항로를 안전하게 지키기 위한 그 목적으로서. 다음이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우리가 보통 전쟁이라고 하면은 서로 총을 들고 대포를 쏘고 서로 죽고 죽이는 것만 전쟁으로 하는데요. 오늘날의 전쟁은 그런 개념으로부터 많이 벗어나 있습니다. 무역전쟁이란 말도 많이 하고 금융전쟁이란 말도 많이 하죠. 플러스 중국이 하는 또 하나의 전쟁은 뭐냐면 이민전쟁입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앞으로. 그런데 이게 중국이 지금 2015년에 투자했던 외국 투자예요. FDI. 외국인 직접 투자인데 중국인들이 제일 많이 투자했던 건 에너지 분야입니다. 그건 당연한 거예요. 에너지 필요하니까 1등이죠. 그 에너지를 확보했으면 어떻게 돼요? 갖고 와야 되죠? 그래서 두 번째입니다. 2등. 3등이 뭐예요? 근데 부동산입니다. 부동산을 저렇게 그 돈을 많이 투자될 필요가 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여기에는 이유가 있어요. 다음 페이지요. 요거는 일본 그 아리모토 카오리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쓴 책입니다. 한 15년 정도 된 것 같은데 2007년인가 2008년도 그 민주당 하토야마 정권 때 일본이 50년 만에 그 여야가 뒤바뀌었던 그 정권 시절에 그 하토야마 민주당 정권이 친중 반미로 나가요. 그러면서 엄청난 경제적 시련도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그 중국 사람들이 일본에 부동산을 사는 게 좀 이상해서 조사를 했었어요. 그 조사를 했던 그 수필 보고서입니다. 근데 그 내용을 보면요. 다음 페이지요.
확 지나가는데 좀 더 한 번 더 가. 네, 플레이 해주실래요?
ここでのその場所開きのような形で朝鮮総連の議長が来ている。そこに、まあ日本の華僑系の団体ですね、まあ、その人たちも一緒に絡んでいるというようなことで、まあ、北海道においてはこうしたその土地の買収、あるいはここの農地でその農産物を作るというようなそういうことだけではなくて、例えばさまざまなその歴史問題に絡むような、北海道に、例えば朝鮮半島から、戦時中に、徴用工の人たちが来た、まあ、そういうようなことの慰霊祭なんていうのも、朝鮮系の人たちとそれから、在日華僑の団体が一緒になって大々的にやっていたりするんですね。まあ、そういう意味で非常にその連携の強い人たちがここに、ずらっと、まあ、顔を揃えて、ここのなんか場所開きのようなことをやった。そしてここで食料を作って、輸出をすると。まあ、相手先は北朝鮮であるというようなことも伝えられているわけなんですね。
네, 뭐냐면은 지금 일본의 각 지역을 지금 중국계 자본이 땅을 사는데 직접 사기도 합니다. 직접 사는 경우는 보통 조세 회피 지역을 통해서 페이퍼 컴퍼니, 유령회사 통해서 들어오기도 하고요. 직접 사지 않을 경우에는 재일동포라던가 화교라던가 또는 일본 내의 운동권, 뭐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좌파 인사죠. 그런 사람들의 명의를 도용해서 땅을 사고 있어요. 근데 땅을 사는데 어디를 사느냐? 원자력 발전소 옆에, 자위대 군사기지 옆에, 그 다음에 상수원지구 옆에, 그 다음에 각종 관광공서 시청 옆에 땅을 사는 거예요. 이상하잖아요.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군부대 옆에 땅 사봐야 뭐 합니까? 어차피 건물도 못 질 거. 그거 왜 사요 그러면? 그것도 100만 평씩이나? 근데 주인이 누구인지 조사하면 주인도 안 나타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조사를 했던 동영상이에요. 이게 지금 굉장히 일본은 조사가 많이 돼 있어요. 다음이요. 자, 그리고 그 당시에 신문기사입니다. 보면 뭐라 나오냐? 이제 한글로 번역했는데, 홋카이도나 나가사키현, 대마도 등의 중국, 한국 관계자들에 의한 토지 취득이 진행되는 문제로 정부 민주당, 이때 여당의 민주당이었으니까 19일 외국인이나 외국 법인에 의한 토지 획득을 제지하기 위한 법정비를 진행하는 방침을 굳혔다라고 했는데 부결됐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저 법을 못 만들었어요. 왜? 운동권 출신 너무 국회에 많이 스며들어 있으니까 반대해서 이 법을 통과 못 시키게 해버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도 계속 일본 땅이 중국에 그런 식으로 팔렸었어요. 이거 우리나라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것도. 내가 중국을 먼저 보여드리는 것 뿐이에요. 다음이요. 자, 그래서 저기 보이시죠? 중국인이 자위대 미군기지 부근의 토지를 구매하고 있다. 굉장히 국가안보에 문제가 생긴다. 우리나라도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이거. 우리나라 진짜 큰일 나려고 해요. 우리나라는 이거 더 심해요, 일본보다는. 왜? 일본은 경각심이라도 가졌지 우리는 대환영이거든요. 지금도. 통과. 그 다음에요. 자, 넘겨주십시오. 자, 이게 아까 제가 그 이동호 선생님이랑 만나는 연결점입니다. 저는 한국 부분은 하나도 몰랐어요. 저는 일본이나 중국이나 그 다음 러시아 지역만 알고 있었지. 이상한 그림이 그려지는 거예요. 뭐였느냐?
私がほら断言しちゃったじゃないですか。北朝鮮との関わりがある。
ああ、先ほど言ってましたね。
うん。ありますよ、バリバリ。
そんなに、そんなに
まあ、詳しく言うと北から直接ではなく、韓国の北のシンパ。
はい。韓国の北の審判。
シンパ。
審判。ああ、審判ですね。
韓国の北シンパが、辺野古とかの反基地運動と、連携やってるんですよね。
ほう。そうなんですか？
そうですよ。この間のがはね、ガチで韓国でスパイとして捕まった在日朝鮮人の大学教授がいるんですけど、それがわざわざ辺野古のテント村来てたりとか、
はい。ほう。
これ高江になるんですけどね。
やっぱりそういったのがあるんですね。
そうそう、これ見てもらえばいいと思いますけど、これ。
はい。あ、これは、なんか、
高江の道路封鎖してた時ですね。
また、
変なのいっぱいいますけど、これどっかの看護師でしたね。
ああ、あれ
<laughs> まあ、で、この人、先頭に立ってるこの人。
はい。はい。
ここのマーク見えます？何か、ちょっと見えにくいんですけどね。
ここの、何ですかね。
これは朝鮮半島ですね。
あ、そうなんですか。朝鮮半島の
これは関東連っつって。
関東連。
っていうところのね、マークなんですけどね、まあ、要は韓国、在日韓国人の団体で、祖国との統一とかをいろいろやってるんですけど、そんな在日、まあ、北シンパですよ。
関東連。うーん。関東連。
北シンパが、のホームページとか見たら、こんなことが、関東連ってこう書きますね。
ああ、関東連。
正式にしたら在日韓国民主統一連合
在日韓国民主統一連合。
が、そうですね、武徳と交流ですね。
うーん。
こういうことをやってるね、団体なんですよ。
ほう、関東連。
うん、まあ、
もう初めて聞きましたね。
で、そういう団体がなぜ高江にいるのと。
うん、確かに。
そしてこんなこと書いてるんです。重々反戦平和集会、辺野古高江の基地建設を許さず憲法9条を守ろう。
重々反省は。ほう。
お前ら関係ねえじゃん。
うん、そうですね、確かに。
なんで国防のことに対して、なんで外国人の団体が。
韓国。うんうん。まあ、ちょっと不思議ですね。
だからこの人たちが北シンパなんですよ、要は。
関東連、北新派。
うん。パク・クネ政権が今ね、球団デモっつって韓国でだいぶ騒いでましたよね。
はい。そうですね、はい。
あそこの、
うん。
中心団体が進歩連隊って言うんですけど、進歩連隊っていう韓国のね、そこはデモやってたんですけど、
進歩連隊。はい。でも、おお。
だいぶニュースになりましたよね。
うーん。
パク・クネ退陣デモっつって、わーって言って、はい。
はい。一時期もすごかったですよね。は
あそこの団体の幹部が、辺野古に来たりしてるんですよ。
い。うん。なんでなんですか？
なんで、それは北シンパだからですよ。
ああ、やっぱ、うん。
まあ、ね、言いますよ。北朝鮮からの指示を受けてないとか、なんとかかんとか言いながら、でも国防施設ですよ。
うん。
に対して、在日だろうが、韓国人の団体が押し寄せてきて工事の邪魔してるとか考えると恐ろしくないですか？
うーん、確かにそうですね。ああ、やっぱりそういう関わりがあるんですね。
ありますよ。あとはね、中国のスパイもね、います。
え、
全部大っぴらに言うわけにはいかないんですけど、まあ、カデの道の駅があるでしょ。
はい。はい、道の駅ありますね。
うん。あそこの写真撮って、
はい。
中国人に売ってる人間とかいますから。
中国人にその、売ってるんですか？
写真を撮って中国人に売って、それが中国共産党の機関紙に載ってるとかね、その写真が。
はい。はい。へえ。はあ。
だから日本はスパイ防止法がないから、そんなことをね、表沙汰にならないですけど、私その売ってるカメラマンの名前も知ってますよ。
うん。ああ、なるほど。<laughs> あ、じゃあ、その、あ、売った人の名前もしてると。
うん、名前知ってますよ。うん、テレビに出てるもん。テレビの右の上の方に、ふふふふふとかで書いてあるんです。
はい。
こいつって思いながら。まあ、いくつかの会社のね、契約カメラマンとかやってる。
はあ。そうなんですか。
まあね、これ、話せないんですけど、まあね、話せないんですけど、私はその人がガチでやってるってことは、まあ、聞いてるんですよ。
いやー、うん。はい。マジっすか。
だから、いずれ出ますからね、北とか中国とは、関係ないっつってもね。
うん。はい、やっぱり、
だって、よくよく考えてみてくださいよ。以前、北部訓練場のカオ少佐ってのがいたんですけど、その人が、反対運動は共産党に金もらってやってるだろうって発言したって新聞が騒いでたんですよ。
うん。はい。
うん。そんなことはないって言ったけど、米軍なんて情報能力世界最強じゃないですか。
うん。まあ、確かに。
その人の少佐ともあるものが根拠もなしで語るわけないでしょ。
うんうん。うん。ああ、確かに。
まあ私も根拠を知ってますけど<laughs> 知ってます。
<laughs> 知ってるんですか？
いろいろありました。うん。
はい。
こっそり教えてくれました。
ああ、うん、本当ですか。
うん、まあね。うん。
자, 그래서 뭐냐면요. 이 내용은 뭐냐면 지금 일본에도 미군 기지가 있습니다. 한국과 마찬가지로. 근데 일본에 있는 미군 기지에서 데모하는 반전단체가 있어요. 물론 저 사람들은 평화단체라고 얘기합니다. 왜? 군사기지를 없애는 거니까 평화단체라고 얘기하는데 여기에 한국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요즘 위안부 문제, 제가 저번 강의 때 그 위안부 소녀상 얘기 때 엄청나게 악플이 많이 달리던데 제가 한번 반대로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에서 자위대 행사 그 창설 기념회 같은 거 하면 우리나라 어떻습니까? 기분 더럽게 나쁘죠? 네. 자, 그렇다면은 일본의 군사기지나 일본의 그 각각 공공시설에 한국 사람들이 가서 니들 있어라 마라 데모하면 일본 사람들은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역지사지로 생각해 보세요. 그렇죠? 이거 왜 우리랑 상관없는데 우리가 왜 이런 짓을 하죠? 이게 굉장히 좀 심해요. 이 얘기를 제가 왜 하냐면은 이 단체는요, 그대로 촛불광장에서도 데모를 했었고 그대로 제주도 강정마을에서도 데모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코하마 미군기지, 오키나와 미군기지 가서도 데모를 해요. 얘들 왜 같이 움직이죠? 이상하지 않아요? 다음 화면이요. 네. 아까 했던 칸토라는 게 제1한국민주통일연합이라는 데예요. 저 단체는 김대중 대통령 간첩 사건 때도 관련이 있었던 단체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김대중 간첩 사건 때 구명운동했던 데이기도 하고, 김대중 씨가 일본에 있을 때 도와줬던 단체이기도 한데 얘들이 친북 단체거든요. 연결돼 있는 거예요. 이게 다음이요.
현재의
이건 아까 했으니까 통과할게요. 아까 이동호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죠?